안녕하세요, 블랙퀸입니다. 오늘은 여기 심다육이라고 보이시죠? 네, 오늘은 특별히 제가 경기도 시흥에서 이렇게 유튜브를 키게 되었습니다. 여기 심다육에 안에 제 아는 동생 매니아가 있는데 오늘 아이도 구경도 하고 또 매니아 동생도 너무 보고 싶어서 제가 이제 원래 사실 작년부터 만나자 만나자 했었는데 제가 이제 이번에 날을 잡고 오늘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2시간 가까이 달려서 청주에서 시흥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동생 다육이를 한번 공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와, 전 깜짝깜짝 놀랐답니다. 먼저 한번 내부를 한번 볼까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짜잔! 여기 초입에 우선 이렇게 화려한 이게 화분들이 보이시죠? 우와, 저랑은 정말 달라요. 우와, 제가 사실은 이 몽클 그 화분을 예전에 수제화분에 관심이 있었을 때 유심히 봤던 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실물을 보는 건 진짜 처음이에요. 요 아이를 보니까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멋지고, 요 아이는 약간 작은 아이예요. 작은 아이를 이렇게 나열을 쫙 이렇게 해놨어요. 우와, 진짜 예쁘다. 화면상이랑 실제랑은 똑같아요. 똑같고 너무너무 예뻐요. 실제로 봐도 너무 예쁘고 화면상으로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앞에는 화분에다가 코너를 이렇게 심으셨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피커 이렇게, 와, 진짜 진짜 잘 키우시네요. 하엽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거는 이제 탈피 준비를 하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오, 너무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이렇게 눈으로만 봐주세요. 눈으로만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현재 와, 너무 정갈하게, 그리고 하엽도 없이 거의 깔끔하게, 오, 정리정돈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 그 다음에 그 좀 큰 화분에는 이렇게, 와, 진짜 넉넉하네요, 사이즈가. 그쵸. 그러니까 이게 만약 이렇게 크면 완전 대품 너무 멋진 아이가 될 것 같긴 해요. 와, 이뻐요. 우선 이 아이는 제 아는 동생 건 아니에요. 그 다이 옆에 있는 언니 거를 먼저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아는 동생 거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네, 여기가 바로 제 아는 동생 아이를 만나러 온 다이인데요. 여기 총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어지러우실까봐 반대편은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이 아이도, 이 친구도 지금 현재 와, 진짜 예쁘죠? 이게 무슨 꽃 물방울인가 뭔가 있는데, 와, 진짜 예쁘네요. 그리고 저는 여기 와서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창도 있잖아요. 저랑 급이 달라요. 급이 달라요. 요 아이들은 <laughs> 하나같이 다 명품 있는 아이들이고, 하나같이 환엽이고 너무너무 통통하고, 저는 입장이 마르거나 새엽이거나 이건데 여기는 완전 급이 달라요. 난 깜짝 놀랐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위에서 보면 마티래요. 근데 와, 마티니. 이렇게 색감도 너무 예쁘고 환엽 스타일이고 또 이렇게 층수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와, 진짜 이게 사실은 사진으로는 많이 봤어요. 인스타나 이런 데에서도 많이 보긴 했는데 이렇게 실질적으로 영접한 거는 실제가 훨씬 더 예뻐요. 화면보다는, 사진보다는 실제가 훨씬 더 예쁘고 더 통통하고 더 생동감이 있는 느낌이고, 또 이거를 좀 짱짱하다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짱짱하고. 이거 오아, 이거 아니에요? 오아, 콜로세움이에요?
콜로세움. 네.
<gasps> 대박. 콜로세움이 이렇게 예뻐요? 대박, 너무 예쁘다. 저 이게 그건 줄 알았어요. 오아 레옹.
레옹이랑 좀 닮았죠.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gasps> 이거는 마리아 슈퍼콜론인데 약간 간츠 가이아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제가 느껴졌을 때는. 와, 진짜 예쁘네요. 대박. 이게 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인데 사이즈가 지금, 아유, 제가 장비를 다룰 줄을 몰라가지고 한 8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요 아이는 지금 다 판매가 가능한 아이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만약에 이거를 영상 일일이 가격을 제가 기재는 못하지만 제가 그 친구 연락처를 위에다 놓고 하지만 전화는 사절입니다. 이 아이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화는 어렵고 문자나 톡으로 가격을 많이 품고 싶으시거나 아 이거 너무 예뻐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문자로 카톡으로만 연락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성심껏 아마 답장 다 하고 대응을 잘 해줄 거예요. 그 대신 전화는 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직장생활 하기 때문에 전화를 하면 업무에 지장이 있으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은 꼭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나하나 제가 일일이 설명하지는 못하지만 우선 찬찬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참 저랑 좀 다르게 창이랑 코노 위주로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두 편을 올릴 건데 하나는 창 전문으로 올리고 하나는 코노 전문으로 해서 올릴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보시고, 근데 정말 정말 예쁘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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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 추천입니다. 저는 실질적으로 보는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지금 블레이
블랙.
와, 진짜 예뻐요. 와, 옆 라인도 보아도 예쁘고, 손톱 보이세요? 저는 손톱이 다 부서지고 망가졌는데 요 아이는 손톱이 하나도 상함이 없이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수경이란 아이인데 색감 이렇게 빨간 아이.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런 아이를 좋아해요. 요런 아이. 요 아이는 뭐예요? 아, 가이아구나. 오, 대박. 가이아 너무 좋아야죠. 이거 초이 가이아인가요?
네, 맞아요.
저희가야, 와,
걔가 유독 그렇게 젤리 느낌.
와, 대박이다, 이거.
물도 안 들어.
너무너무 예뻐요. 아니, 이렇게 창을 이렇게 잘 키우세요? 아, 대박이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명품이에요. 뭐 오와, 에코, 주성, 막 이런 아이들. 그리고 창 전문가 하셔도 될 뜻으로 너무 예뻐요. 와, 이거 주성 GG 아니에요? 글레, 뭐죠?
어, 맞아.
글레로, 글레, 아니, 죄송해요.
어, 그릇 다가르.
아, 그래. <laughs> 죄송해요.
그대로?
그거를 GG라고 좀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아, 너무 예쁘다. <gasps> 여기 명품이 다 있어요. 보테타? 보테타네, 보테타.
보내.
아, 보네타. <laughs> 죄송해요. <laughs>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실질적으로 이 사진을 보여줄 때 저한테는 언니 진짜 예뻐요. 제 거 제일 예뻐요 했더니 아유, 속으로 제가 아유, 아니요 라는데 실질적으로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고, 어우, 대박이다. 너무너무 예쁘다. 진짜. 그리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이것보다 좀 사이즈가 좀 더 큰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웃자란 것보다는 층수가 좋고 균일하게 잘 커주고 잘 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대품으로 좀 키워야 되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마돈나도 이렇게, 저는 마돈나가 좀 이상하게 나왔는데, 너무 예쁘네요. 오, 예뻐요, 예뻐요. 그 다음에 저 아까 오면서 눈독 들이네. 얘는 뭐예요? 에보니 금인데 색감이 녹금이에요. 녹금. 녹색의 띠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살짝 물 들어가고 있는 아이인데, 전 보면서 와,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레드볼. 레드불? 이거?
네, 맞아요.
소고기불? <gasps> 이거 엄청 핫하잖아요. 오. 와, 이거 자구가 엄청 자연자구로 엄청 많이 날았네요. 이렇게. 와, 진짜 보는 즐거움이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다 키워서, <gasps> 어머나 세상에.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대박. 아, 큰 것보다 작은 게 훨씬 더 예쁘네. 아, 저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죠? 와, 진짜 예쁘다. 저는 이렇게 약간 맑은 느낌의 이렇게 푸르푸르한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예뻐요. 와, 대박. 이거는 철화가 나왔나 봐요. 와, 저 요즘 철화도 너무 좋아하는데. 깔끔하게 잘 키우네요. 진짜 진심으로. 막 지저분하거나 이렇게가 아니라 정리를 잘 하면서 그래도 실질적으로 보니까 오, 잘 키우고 있구나 라는 게 느껴지네. 아, 진짜예요. 와.
아, 진짜 잘 키운다. 저도 이렇게 키울 수 있을까요? 이렇게 또 하나같이 마르고 잎장이 이런 애가 하나도 없이 진짜 엄청 통통하고 잘 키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와, 진짜 부럽다. 반대편에는요, 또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천천히 할 테니까 캡처를 하세요, 사진을. 그래서 동영상을 캡처를 해서 이거 얼마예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은 이렇게 캡처를 해주시면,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예, 아마 가능하실 거예요, 대응이. 와, 이거 뭐야? 아, 레드스카이. 오. 이렇게 하나같이 지금 다 이름 있는 아이고, 그 다음에 다 소장 가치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냥 일반 이렇게 시중에 나와 있는 아이들이 아니니까 그래도 꼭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요 가이아도 이쁘다. 가이아 같은 아이죠?
가져가요, 갈 때.
아, 가져가래. 아싸! <laughs> 이렇게 가이아가 이렇게 두 개 있고, 아, 진짜 예쁘다. 그쵸? 그러니까 이게 특징이 새엽이 거의 없어요. 다 환엽이 장미꽃처럼 환엽 스타일 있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아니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또 물까지 너무 이쁘게 들었어요. 이름이 처음 듣는 이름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다 아이들이 아, 달샤벳 진짜 예쁘다. 스텔라. 아, 저도 다 있는 것도 있거든요? 왜 나랑 왜 느낌이 다르죠? 아, 정말. 아, 갑자기 자존심이 확 상한데요, 지금? 아, 너무너무 이쁘다. 이건 뭐야? 메가로즈. 와, 창을 거의 초보자분들이 보시면 거기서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하나하나 다 특징이 다 다르고 또 키우는 것 사람에 따라도 다 달라요. 그쵸? 와, 진짜 하나같이 다 예쁘다. <gasps> 이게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금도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금. <gasps> 와, 베로니카 대박. 제가 베로니카, 와, 이렇게 물든 거 처음 봐요. 실질적으로. 와, 진짜 잘 키우신다. 아, 진짜. 아, 뿌듯뿌듯하네요, 진짜. 창이 키우다 보면 웃자라거나 새엽이거나 이렇게 보면 하나도 안 이쁘잖아요. 이게 다 똑같은 애 같고. 근데 요 아이들은 다 느낌이 다 달라요, 정말. 지금 카메라에 다 담아지겠죠? 정말 달라요, 진짜. 진심으로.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통통하게 잘 키우죠? 제가 사실 저도 창 하나 갖고 왔거든요. 약간 홍등이랑 비슷한 거를. 근데 <laughs> 저 동생이 하는 말, 왜 이렇게 다 쪼그라들었어요? 물을. <laughs> 근데 여기 보니까 진짜 그런 애들이 하나도 없어요. 와, 진짜. 아니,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잘 키울까요? 아, 정말 너무너무 예쁘다. 이게 다 판매 가능한 거죠, 혹시나? 판매 안 하는 거 있어요? 판매 안 하는 것도 있대요. <laughs> 근데 일일이 제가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아, 근데 하나같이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어우. 이거 금도 진짜 잘 키운다. 아. 어우, 달라요, 달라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진짜 진짜 달라요. 어우. 아, 그래도 뭐 예쁘네요. 적심이든 뭐든. 이렇게 에코디케도 있고 홍삼콜 이렇게 있고. 와, 색감이 와. 아, 여기는 차광망을 지금 안 하네요. 아, 그래서 이쁘게 물드는구나. 이렇게 에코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색감이 너무 예뻐. 오, 멀로금. 와, 멀로금 진짜 예쁘다. 저도 멀로금이 많아요. <laughs> 너무너무 예쁘네. <gasps> 루미러스가 또 이렇게 생겼구나. 이거 보세요. <gasps> 와, 진짜 실제가 실물이 훨씬 더 예쁘고, 아우, 정말 너무너무 예쁘네요. 어우. 아니, 어떻게 하나같이 다 느낌이 다 다르지? 너무너무 예뻐. 와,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예쁘다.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오알 레옹은 어디 있어요? 이게 오알 레옹이에요?
네. 걔, 아니, 이제 더 이쁜 거는 판매가 돼가지고 이번에 저 정도 큰 애가 그 걔 팔렸어요, 언니.
<gasps> 아, 진짜?
네.
대박. 저도 오알 레옹이 있거든요? 제가 나중에 비교해 드릴게요. 제 거랑 뭐가 차이? 저도 오알 레옹이에요. 이것도 오알 레옹인데, 어머나, 웬일이야. 어우, 아, 비법 좀 전수 좀 받고 가야겠어요. 이건 뭐예요?
자오기금?
이거요?
네, 아닌데? 더블로즈.
응,
<gasps> 와, 저 이런 느낌 좋아해요. 이런 느낌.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도 좋아하고, 너무 예뻐요. 우와, 대박. 아니, 어떻게 군생도 이렇게 잘 키워요? <gasps> 이거 펄빈. 펄빈 맞죠? 와. 와, 큰 화분이 따로 필요 없네. 와, 작은 화분에도 이렇게 잘 키우는구나. 어우, 레드벨벳. <laughs> 대박. 되게 잘 키운다. 오. 야, 진짜 예쁘다. 아, 역시 저는 군생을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와. 아니, 근데 여기가 그늘이거든요. 잠시만요. 위에서 보면 이렇게 그늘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색감이 물들죠? 너무 신기하다. 하나, 둘씩 이렇게 너무 이쁜 아이. 와, 대박이다. 이뻐요. 이 공간에 요 친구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키우는 거고, 더 이제 좋은 자리는 다 창들이 차지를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너무너무 이뻐요. 실제로 보면 감동이네요. 2시간이 올 만큼의 올 만한 하네요, 진짜. 볼거리도 많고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이 많아서 와, 저도 이렇게 한번 키워보려고요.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런 느낌. 이거 샤를로즈 같은데 한아름? 샤를로즈? 샤를로즈? 이름표가 없나봐요.
이름표 있는데 봐야 알아요, 저도.
이렇게 이름표? 이름표 없는데요. 근데 어찌됐건 요런 느낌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정말 창도 잘 키우고 군생도 잘 키우고 다육이도 너무 잘 키우는 제 동생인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1편은 여기까지 찍고요. 다시 제가 코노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